안녕하세요. 신세계서울병원 척추센터의 김동욱 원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허리나 다리 통증 때문에 병원 찾으시면 어 디스크네요, 척추관 협착증이네요, 이런 말씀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그런데 둘 다 다리가 저리고 땡기고 아픈 병인데 디스크, 협착증 뭐가 다른 건지 궁금하시고 의아하실 수 있을 텐데요. 오늘은 이 두 병, 디스크 탈출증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디스크 탈출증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 둘 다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들이 허리 안에서 눌리고 자극받아서 다리가 저리고 땡기고 아프고 심한 경우에는 감각이 떨어지거나 힘이 빠지는 병을 의미합니다. 이 두 병의 차이점은 무엇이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을 누르느냐입니다. 디스크 탈출증 같은 경우에는 허리 신경의 앞쪽으로 해가지고 디스크라고 하는 물렁뼈가 있습니다. 근데 이 물렁뼈가 서서히 약해지다가 어느 날 하루아침에 뜬금없이 터집니다. 그러면 안쪽에 있는 수핵이라고 하는 물질이 흘러나오게 되고 이것들이 신경을 눌러서 하루아침에 갑자기 다리가 저리고 땡기고 아프게 됩니다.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신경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인대, 관절, 뼈 등이 서서히 두꺼워지게 됩니다. 이게 서서히 두꺼워지면서 신경을 눌러가지고 다리가 저리고 땡기고 아픈 병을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합니다. 이 두 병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인 증상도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두 병 다 다리가 저리고 땡기고 아픈 건 비슷한데요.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보다 더 나이가 많은 중장년층에서 발생합니다. 증상이 서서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양다리에 증상이 침범하는 경우가 보다 흔하며 간헐적 파행이라고 하는 걷다 보면 다리가 저리고 땡기고 아파서 중간에 쉬고 다시 걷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는 증상을 자주 호소하시게 됩니다. 이에 비해서 디스크 탈출증 같은 경우에는 보다 어린 나이, 이십 대에서 사십 대 경우에 생기는 경우가 보다 흔하고요. 하루아침에 갑자기 증상이 생깁니다. 보통 한 다리를 침범하는 경우가 많고요. 이 두 병의 증상도 차이가 있지만 보다 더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두 병의 경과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디스크 탈출증은 디스크가 하루아침에 확 튀어나왔다가 관리가 잘 된다면 튀어나온 디스크가 서서히 흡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디스크 탈출증 같은 경우에는 다리에 마비가 없다면 대부분의 경우에 수술적 치료 없이 보존적인 치료만으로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오랜 시간에 걸쳐와서 서서히 두꺼워졌던 인대, 뼈조각 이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보존적인 치료에도 반응이 덜해서 결국 수술까지 가는 경우가 보다 더 흔합니다.
시행하는 치료 같은 경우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방금 말씀드렸듯이 디스크 탈출증은 수술을 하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드문 반면에 척추관 협착증은 수술까지 가시게 되는 경우가 보다 더 흔하고요. 수술 방법에 있어서 디스크 탈출증 같은 경우에는 많은 경우에 수술을 하게 된다 하더라도 간단하게 튀어나온 디스크만 제거하게 되는 반면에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신경관을 충분히 넓혀주거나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유합술이라고 하는 쇠심을 고정하는 수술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오늘 디스크 탈출증하고 척추관 협착증의 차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다리 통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이런 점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신세계서울병원의 김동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